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오늘은 하늘이 열렸다고 하는 개천절입니다. 근데 이게 뭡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상에도 이 거주 이전의 자유가 보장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우리 국민들이 자유롭게 통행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원천 봉쇄를 해가지고 도대체 뭘 어쩌자는 겁니까? 죄를 짓지 않으면 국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겠죠. 뭔가 죄가 많으니까 국민을 두려워하는 거 아닙니까? 이 광화문 광장에 저렇게 우뚝 서 계시는 이순신 장군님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머릿속에는 호국정신이 있습니다. 저 뒤에 세종대왕이 계시는데 그 세종대왕의 가슴속에는 오직 백성을 하늘로 여기는 그러한 책임감, 즉 민본의 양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사건건 시비를 삼고 문제를 만들면서 적폐를 청산하는 것이 아니라 적폐를 양산하고 있으면서 이것들이 장난을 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치가 무슨 애들 장난입니까? 오늘 저는 이 10월 3일 개천절을 맞이하여 광화문광장에 나왔다가 너무나 가슴이 답답하고 참 서글픕니다. 어쩌다 이렇게 나라가 이 모양이 됐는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이순신 장군님 앞에 좀 자랑스러운 나라를 만들고 싶은데 이게 너무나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이순신 장군님, 정말 정말 죄송하고 죄송할 뿐입니다. 세종대왕님 앞에 너무나 부끄럽고 한심한 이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부디 이 나라의 호국 영령들이시여, 순국 선열들이시여, 이 나라를 깨워서 바로 세워주십시오. 이 나라 대한민국 경찰관들 가슴 속에 자존심이 바로 서고 양심이 살아나게 그렇게 해 주십시오. 이대로는 아닌 것입니다. 영혼이 없으면 잡기가 되는 것이고, 양심이 없으면 기생충이 되는 것입니다. 인격이 없으면 쓰레기가 되는 것인데, 이 나라가 지금 국회의원이건 판검사건 대통령이건 영혼이 없는 잡기 상태가 되어 있고 양심이 없는 기생충이 되어 있습니다.
인격이 없는 쓰레기가 되어가지고 그저 먹고 사는 일에, 권력 다툼에 당파 싸움, 지역 갈등, 이념 대립, 부정부패, 사대주의 속에서 나라가 망해가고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해결 의지와 책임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가 심각하긴 합니다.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죽어가는 국민보다 이게 세상이 마비되고 양심이 마비돼서 그야말로 절망 속에서 죽어가는 국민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건 아닙니다. 사각지대를 방치하고 소외계층을 방관하면서 돌발 사태에 대비를 못하고 특권 계층들이 도대체가 양심도 없고 책임감도 없이 국민을 무시하고 양심을 속이고 나라를 망치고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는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이 안타까운 현실 앞에 제가 이렇게 광화문에 나와서 국민 여러분을 향해서 간절히 간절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간곡히 간곡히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권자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문제 해결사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이 나라의 국민 행복과 국가 발전을 책임져야 할 책임자입니다. 국민이 깨어 있어야, 깨어있는 국민이 나라다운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완성시켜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너무나 죄송합니다. 이렇게 쓴소리를 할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운 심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은 개천절입니다. 이 개천절을 맞이하여 우리의 어두운 생각이 밝은 생각으로 바뀌고 닫힌 마음이 열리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